덕하! 안녕하세요, 축덕입니다. 22-23 시즌을 준비하며 많은 선수들이 팀을 옮겼고 현재 이적시장 역시 마감을 향해 달려가고 있죠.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이적시장 막판에 팀을 옮겨 최고의 영입이 된 선수들 10명에 대해 찾아봤습니다. 11-12 시즌 프리미어리그를 4위라는 좋은 성적으로 마감했던 토트넘에게는 고민거리가 하나 있었습니다. 11-12 시즌 든든한 안정감을 보여준 브래드 프리델이 골문을 지켜줬으나 프리델은 당시 41살이라는 축구선수로는 고령의 나이였고 백업이었던 에우렐리오 고메스는 기름손을 과시하는 골키퍼였던 터라 새롭게 골문을 지켜줄 선수가 필요했죠. 결국 토트넘이 여름 이적 시장 내내 줄다리기를 해서 영입했던 선수는 10년이 넘은 지금까지도 토트넘의 골문을 지키고 있는 위고 요리스였습니다. 토트넘은 이적시장 마지막 날 리옹으로부터 겨우 요리스를 영입할 수 있었고 잠깐의 적응 기간이 필요했지만 토트넘은 10년은 걱정 없을 골키퍼를 얻게 됐죠. 루이스 피구, 지네딘 지단, 호나우두 등 일명 우주방이들을 구성했던 레알 마드리드. 공격이야 이들의 파괴력이면 충분했는데 이들이 공격을 하는 동안 뒤에서 <clears throat> 뒤에서 수비를 책임졌던 선수가 있죠. 바로 프랑스산 지우개 클로드 마켈렐레. 그런데 놀랍게도 레알 마드리드는 2003년 8월 31일 이적시장 막판 마켈렐레를 첼시로 보내는 악수를 두게 됩니다. 첼시로 이적한 마켈렐레는 총 5시즌 동안 맹활약하며 첼시의 두 번의 리그 우승을 이끌게 됐고 마켈렐레가 나간 레알 마드리드는 03-04 시즌 4위 딱을 하고 말았으니 첼시 입장에선 이적시장 마지막 최고의 영입이 됐었네요. 2001년 20살에 합류한 아약스에서 3시즌 106경기 45골을 기록하며 초특급 유망주의 등장을 알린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허나 즐라탄은 계약 문제, 판더바르트와의 불화 등 경기 외적으로 영향을 받게 됐고 결국 이적을 선택하게 됐으니 2004년 8월 31일 즐라탄은 이적시장 막판 유벤투스에 합류하게 되죠. 당시 유벤투스에는 이미 델피에로와 트레제게라는 환상의 듀오가 있었지만 즐라탄은 그 틈을 비집고 주전으로 도약, 이적 첫 시즌 리그 16골을 넣으며 유벤투스 올해의 선수에 뽑히는 맹활약을 펼치게 됩니다. 물론 유벤투스에서는 두 시즌을 뛴 게 전부긴 했으나 그래도 당시엔 성공적인 영입이었겠네요. 팀의 유스 출신 선수의 최고의 실력을 지닌 선수의 팀의 전성기를 함께한 선수가 이적시장 마지막에 라이벌 팀으로 이적한다? 상상만 해도 무서운 이 이적을 감행했던 애슐리 콜도 선정해봤습니다. 임대 시절 제외 아스날에서 총 6시즌을 소화, 228경기를 뛰면서 그 유명한 03-04 시즌 아스날의 무패 우승 멤버이자 아스날의 전성기를 함께한 최고의 레프트백, 바로 애슐리 콜이었죠. 그런데 애슐리 콜은 2006년 8월 31일 이적시장 막판에 아스날의 런던 라이벌 첼시로 이적하며 팬들을 놀라게 만들죠. 말이 많았던 이적이었지만 콜의 실력만은 확실했고 이후 콜은 첼시에서 8시즌을 소화하며 잉글랜드 역대 최고의 레프트백으로 뽑힐 맹활약을 펼쳤고 첼시 입장에서는 최고의 영입으로 뽑을 만한 커리어를 남기게 됐습니다.
레프트백으로 시작했으나 윙어로 포지션 변경 후 최정상급 선수로 성장한 선수 가레스 베일. 미친 속도와 강력한 왼발킥, 득점력까지 장착한 이 괴물 선수를 토트넘이 지키기엔 어려울 수밖에 없었고 결국 베일은 2013년 9월 이적시장 마지막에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하게 되죠. 뭐 아주 뒤까지 생각한다면 뒤끝이 찝찝한 이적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베일은 레알 마드리드 입단 초엔 BBC 라인으로 상대팀을 맹폭했고 베일 덕에 따낸 트로피도 꽤 있었기 때문에 이적시장 마지막 좋았던 영입으로 뽑기엔 충분하다고 생각되네요. 앞서 가레스 베일의 레알 마드리드 이적으로 이적시장 막판 급작스럽게 팀을 떠난 선수가 있었죠. 바로 베일의 이적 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아스날로 팀을 옮긴 미드필더 메수트 외질. 그동안 월클 선수 영입에 목말라 있던 벵거 감독의 아스날에서 외질은 당시 클럽 레코드를 깰 정도로 화끈하게 질렀던 영입이었죠. 심지어 외질은 이적하자마자 아스날의 핵심 of 핵심으로 자리 잡았고 뭐 물론 좋지 않았던 시즌도 있긴 했지만 아스날에서만 7시즌을 소화하며 창의적인 playmaking을 보여주면서 팬들의 눈을 즐겁게 해준 선수기도 했습니다. 2002년 8월 31일 스페인 이적시장 마지막에도 대형 이적이 나오게 됩니다. 바로 2000년 루이스 피구, 2001년 지네딘 지단을 영입하며 갈락티코를 구성하던 레알 마드리드의 호나우두 영입이었죠. 인터밀란 시절 당했던 심각한 부상으로 고생하던 선수였으나 완쾌한다면 무시무시할 선수임에 분명했고 실제로도 복귀 후 02-03 시즌 리그 23골을 포함 이적 첫 시즌 총 30골로 발롱도르 수상까지 기록했고 이후 체중 문제와 부상으로 폼이 계속 떨어지긴 했으나 그래도 레알 마드리드에서 총 104골을 기록한 선수가 실패했다고만 보긴 어렵겠죠. 아마도 이적시장 범위를 겨울 이적시장 하나로만 줄인다면 이적시장 마지막 날 최고의 영입은 이 선수가 아닐까요? 바로 2011년 1월 31일 겨울 이적시장 마지막에 리버풀에 합류했던 루이스 수아레즈. 리버풀이 사랑했던 공격수 페르난도 토레스가 이 겨울 이적시장 첼시로 이적하자 다급해졌던 리버풀이 영입했던 선수가 바로 수아레즈와 유망주였던 전봇대 한 명이었죠. 비록 그 전봇대는 폭망하고 말았지만 수아레즈는 리버풀에서 4시즌 동안 133경기 82골을 포함 리버풀이 프리미어리그에서 다시 저력을 펼치는데 핵심으로 활약했으니 뭐 이 정도면 이적시장 마지막 날뿐 아니라 리버풀 역대 최고의 영입 중 한 명이라고 뽑아도 될 정도입니다. 2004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이적시장 막판에 공격수 한 명을 영입하게 되는데 이 선수가 팀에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치게 될 줄은 그땐 몰랐겠죠. 바로 2004년 19살의 유망주에 불과했던 웨인 루니의 영입이었습니다. 이적 당시 10대 선수 중 가장 비싼 이적료로 맨유에 합류했던 루니였는데 이 영입도 이적시장 마지막에 성사된 이적이었죠. 그런데 이 19살의 유망주는 이적하자마자 맨유의 주전으로 발돋움했고 04-05 시즌부터 16-17 시즌까지 무려 13시즌을 맨유에서 뛰는 맨유의 레전드로 성장하게 됩니다. 퍼기용 게이득.
마지막으로 선정한 이적시장 막판 최고의 영입은 2005년 앞서 루니와 마찬가지로 10대의 이적을 선택했던 세르히오 라모스를 선정했습니다. 세비야에서 1군 데뷔를 했을 당시 스페인의 미래를 책임지게 될 선수라는 기대를 받던 라모스는 2005년 8월 31일 이적시장 마지막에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을 선택하게 되죠. 아무리 기대를 받는 선수라곤 했지만 레알 마드리드도 라모스가 이렇게 오래 뛰게 될 줄은 몰랐겠죠. 라모스는 이적시장 마지막에 레알 마드리드 합류 후 무려 16시즌 동안 레알 마드리드의 수비를 책임졌고 총 671경기를 소화, 레알 역대 최다 출장 4위에 기록되는 커리어를 남길 수 있었습니다. 역시 이 맛에 현질하는 거 아니냐. 재밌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이적시장 마지막에 팀을 옮긴 최고의 영입 10명을 찾아봤습니다. 과연 곧 다가올 이적시장 마지막 날에는 어떤 빅딜이 있을지 개인적으로도 기대가 되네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